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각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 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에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셉이 마지막 형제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기 전에 이제 마지막 시험을 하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왜 이런 시험을 했을까요, 요셉이? 왜 형들에게 처음에는 돈을 다 돌려줬던 것, 그리고 형들이 다시 돈을 가지고 오지요. 그리고 다시 그들을 환대하고 어, 동생인 베냐민을 보고 그들을 돌려보내면서 다시 그들에게 자리, 자루에 돈과 함께 한 가지 은잔을 넣어서 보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시험을 또 한 이유가 뭘까라는 거지요. 어, 우리가 보기에 요셉의 입장에서 봤을 땐 당연한 거겠지요. 형제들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알기를 원했던 요셉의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형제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게 지금 가당키난 사건입니까? 똑같은 일이 반복될 뿐만 아니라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왜요? 베냐민이 만약에 이들이 말한 대로 종이나 아니면 죽임을 당하게 된다면 이거 지금 난리 난 거예요. 특별히 이 유다 같은 경우는 이 베냐민을 꼭 데리고 오겠다라고 호언장담하고 아버지에게서 그를 데리고 온 아들입니다.
이 사건이 왔을 때 어떨까요? 지금 이 사건을 대하는 형제들은 이게 왜 자기들한테 이 사건이 왔는지, 이 사건이 도대체 뭔지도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사건들이 올 때 우리가 다 이해가 되는 사건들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얼토당토 안 되는 이런 사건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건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참 많습니다. 어쩌면 거의 대부분의 사건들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고 또 우리한테 합리적이지도 않은 사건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요셉이 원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자기를 팔아버린 그 형들은 과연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이들은 지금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어야 될 사람들입니다. 각자가 하나의 민족, 족속을 이루며 지파를 이루어야 될 사람들이에요. 지금 요셉을 팔아서 노예로 팔아버려, 팔려, 팔아서 넘겨버린 그 죄를 아무도 지금 몰라요. 형제들만 알아요. 근데 이 죄를 그냥 묻어놓고 지나갈 수 없는 거지요. 이 죄악에서 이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이 다음에 일어날 사건들은 어떻게 어떤 길로 갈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요셉을 통해서 이 아들들의, 야곱의 아들들의 죄에 대한 부분들이 온전히 돌이킴 받기를 원하는 거지요. 지금까지의 과정 가운데 이미 이들은 자기 동생인 요셉을 이 노예로 팔아버린 이 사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한다라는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돌이키지 않은 상태이지요. 자, 요셉은 그 형제들을 돌아, 돌려보내면서 돈과 함께 자신의 은잔을 그 베냐민의 그 자루에 넣게 됩니다. 그리고 청지기한테 쫓아가서 너희가 선을 악으로 갚느냐라고 말하면서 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특별히 은잔을 도둑질한 그 사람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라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때 형제들이 당연히 훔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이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반, 반론을 제기하겠지요. 그래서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아, 이들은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럴 리가 없기 때문이지요. 이건 오해이기 때문에 아, 이럴 일이 당연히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의 삶의 사건 가운데 오는 것 가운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내 사고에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올 때에는 그 사건을 허락하신 이유가 뭘지를 깊이 묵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죄를 지을 때에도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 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스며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곰곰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돌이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볼 필요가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 형제들에게 달라진 모습은 분명히 있습니다. 뭐냐 하면 그 은잔이 베냐민에게서 나왔을 때, 찾았을 때에 그때 이 형제들의 반응이에요. 이들이 자기 동생 요셉을 팔아넘긴 사건을 그냥 회개하지 않고 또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깨닫지 않았다면 베냐민 한 명으로 퉁치고 자네들은 그냥 아버지에게 돌아가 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요. 베냐민에게는, 베냐민은 또 그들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요셉과 같은 존재이지 않았을까요? 요셉이 없어지고 난 다음에 야곱이 얼마나 베냐민을 끌어안고 있었을까요? 베냐민마저 어, 잃어버릴까봐 밖에도 내보내지 않으면서 얼마나 기분 편애 가운데 있었을까요? 형제들이 왔을 때 요셉만큼은 아니겠지만 베냐민도 눈에 가시와 같은 존재이지 않았을까요? 이번 기회에 이 베냐민마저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제거하고 이제 우리들의 세상을 만들 수 있기를 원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이들은 베냐민이 잡혀갈 때 잘됐다 생각을 하고 그냥 베냐민을 넘겨주고 이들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셉이 원했던 것은 이들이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라는 거예요. 과연 이들은 자신을 팔아넘긴 그 형제들은 과연 전과 달라진 모습이었을까? 요셉이 원했던 것은 이것을 알고 싶은 것이었겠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 뒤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가 있습니다. 이 형제들이 온전히 돌이키지 않으면 이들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고 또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지금 이 죄된 모습 가운데서 그대로 갈 수 없는 거지요. 이들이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가족들 모두 다 하나님은 구원해내기를 원했고 살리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러기 전에 이들 가운데 있었던 이 죄악들이 이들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하나님은 이들이 돌이키는 그 환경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지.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환경이 온다라는 것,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전혀 생각지도 않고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올 때 그건 말도 안 돼 하고 저항하는 것보다 믿음이 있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이 사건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또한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자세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모습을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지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 주님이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하고 달라진 모습으로 나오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달라진 모습 십삼 절에 나오지요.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자기의 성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베냐민과 함께 다시 요셉에게로 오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쩜 요셉이 원했던 모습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 모습 속에서 이들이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십여 년 전에 자기를 그렇게 팔아넘겼던 형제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베냐민을 자기들의 형제로 그리고 사랑할 동생으로 여기고 그 동생을 잃어버리는 것, 아버지에게도 안 좋은 일일 수 있지만 이들 자체에서도 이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그 생각과 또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요셉이 형들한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사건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결국 이 사건 가운데 이들의 달라진 모습은 잃어버렸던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잃어버렸던 그리고 죽은 줄 알았던 동생을 다시 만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거지요. 생각지도 상상도 못한 일들이 이들 가운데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형제들의 관점에서 볼 때 정말 있을 수 없는 자기들의 죄로 인해서 죽, 죽었다라고 생각했던 그 동생이 지금 살아 돌아오는 사건을 이들은 곧 만나보게 됩니다. 그러기 전에 온전한 회개와 온전한 돌이킴으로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의 감정을 따라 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허락하신 그 환경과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하며 돌이켜야 될 것들이 있다면 빠짐없이 돌이켜야 되고 주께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돌이키지 못한다는 것이요. 묻어둬서는 안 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지요. 이 형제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단계 한 단계 받고 있는 모습을 봐요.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주님께 인도함 받고 변화되어진 삶으로 또 바뀌어진 삶으로 회개하고 돌이킨 삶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형제들이 걸어갔던 그 모습들 생각지 못했지만 또 주님이 예비하신 그 길로 따라 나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의 말씀을 따라 돌이킴으로 또 주님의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또 다른 시험을 준비를 했지만 이 모든 시험을 당하는 그 형제들의 마음 가운데 전혀 생각지 못했던 사건들이었고 이것을 하나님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했던 이들, 결국 이들이 지은 죄의 회개와 돌이킴으로 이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환경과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돌이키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인도해 주시고 온전히 회개와 돌이킴을 통해서 주님의 그 모습, 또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